안녕하세요. 수경화실 박경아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새로운 특강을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어, 그 특강은 바로 드로잉 포인트입니다. 일단 드로잉 포인트 소개에 앞서서 제가 몇 가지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이 테스트에 해당되시는 분들이신지 한번 잘 체크해 보세요. 첫 번째로는 어, 이런 멋진 설악산 같은 거 그리고 싶으시죠? 근데 막상 어디서부터 그려야 될지 모르겠다 이러시는 분들 해당 사항이 있으실 거고요. 음, 두 번째로는 내가 그림만 그리면 굉장히 산만해진다, 정리가 안 된다 이러시는 분들 계실 텐데 그런 분들도 해당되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내가 입체로 그렸지만 모든 게 다 평면으로 보인다, 왜 그럴까 하시는 분들도 해당되실 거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어, 그림을 그리려고 하는데 어디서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고 계획은 또 어떻게 세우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만약 위에 네 가지 항목 중에 체크되신 분들은 앞으로 제가 소개시켜 드릴 드로잉 포인트 특강 소개 잘 들어보세요. 드로잉 포인트 특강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일단 드로잉 포인트 특강은 내가 사물이나 공간에 대해서 어떻게 보는가에 대해서 이제 학습을 하는 그런 특강입니다. 어, 많이 어려운 말로도 많이 쓰죠. 원근감, 투시도 또는 심도 이런 말을 통해서 되게 어렵게 느끼실 텐데요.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재미있게 풀어가는 시간이고요. 그리고 구도나 색채 계획을 어떻게 세우냐에 따라서 굉장히 자기가 그리고 싶은 대상을 잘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같이 공부하게 될 겁니다. 드로잉 포인트 특강 일정 알려드릴게요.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일부터 십일월 십오일까지 일요일 여섯 시 반부터 여덟 시 반까지 두 시간 동안 하게 되고요. 총 팔 주 특강이잖아요. 그 중에서 이제 저희 두 주는 스페셜하게 야외에서 직접 그려보시면서 실습도 하실 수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에 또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보세요. 어, 첫 번째로 드로잉 포인트는 <laughs> 오늘은 체온을 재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새로운 특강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그 특강은 바로 드로잉 워크샵입니다.
야, 야, 고기 구워 먹자. 고기 구워 먹자, 고기. 고기 구워 먹자, 고기.
집에 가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뭐 이상한데?
인사를 왜 세 번을 해?
감사합니다.